지금은 100세 시대, 여기저기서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 말이 사실이라면 이제 저도 50%대를 지나가고 있는데요. 그런 제가 최근에 가장 마음이 가는 연령대가 있습니다. 바로 40대죠. 예전에 좀 흘러간 유행가 중에 젊은 날엔 젊음을 모르고 사랑할 땐 사랑이 보이지 않았다는 가사가 문득 생각납니다. 아직은 너무 젊고 건강하고 여전히 푸르름이 남아있는데 그것을 인지하고 있지 않으신 40대 분들이 너무도 많습니다. 참으로 안타깝죠. 이 나이대의 회원님도 있을까요? 소개가 가능합니까? 포기하고 사는 게 맞을 것 같아서요. 나이가 많아서 상대가 싫어할 것 같아요. 오늘 이 영상을 접하신 분들만이라도 이제 이런 생각은 절대 하지 않으셨음 합니다. 40대 결혼은요, 오히려 20, 30대 결혼보다 더 좋을 수 있습니다. 삶의 연륜이 어느 정도 있으시기 때문에 상대방에 대한 배려심과 인간관계의 소중함, 마음의 여유, 경제적인 안정감 등을 갖추고 있기 때문이죠. 만혼이 더 이상 이상하게 느껴지지 않는 사회 분위기도 있고요. 40대의 품격은 20대의 열정과 맞서서 절대로 뒤지지 않습니다. 실제로도 40대의 초혼, 재혼 성공 사례는 많이 있으니까요. 결혼 적령기라는 말이 무색할 정도로 모든 면에서 두루 갖추신 분들의 결혼, 오히려 더 롱런하실 수 있다고 보여지고요. 너무 어릴 때 만나서 오랜 시간을 지지고 볶고 서로 철들기를 기다리며 너무 많은 다툼이 있을 수밖에 없는 20대보다 더 만족스러운 결혼 생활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결혼이란 단어는 일곱 빛깔 무지개처럼 아름답게만 느껴지지만 사실 현실은 엄청난 희생과 양보, 배려 없이는 절대로 유지할 수 없는 거죠. 그러기에 삶의 굳은 살과 내공 없이는 많이 힘들 수 있는데요. 40대의 품격이 20대의 열정보다 더 빛을 발할 수밖에는 없는 것입니다. 언젠가는 내 짝이 나타나겠지 하고 마냥 기다리셨던 분, 절대로 어느 날 갑자기 뚝 어디선가 떨어지지 않습니다. 주변을 보니 이미 다 가고 안 남은 것 같아 하며 실망하시는 분, 그런 분이 많이 모여있는 엔노블에 오시면요, 주기적인 만남의 기회 드리고 있습니다. 이 나이에 뭔가 쑥스럽고 자신이 없네요 하시는 분, 아니요, 이제 절반도 안 사셨습니다. 2025년도 상반기입니다. 지금 바로 용기 내시면 올해 말에는 그 누군가가 내 옆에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사회의 중심이자 기둥 역할을 하고 있는 든든한 40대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 이막을 열렬하게 응원합니다. 엔노블 장혜영 전무였습니다.